요즘은 뭐 하나만 만들어도 특허부터 상표 등록까지 바로 달려가잖아. 근데 이 시스템 생각보다 꽤 오래됐음. 가장 오래된 특허는 1421년 이탈리아 건축가 브루넬레스키가 받았는데 아르노 강에서 물건 운반하는 기술로 3년간 독점 사용권을 얻었음. 잉글랜드에서는 헨리 6세가 신하들한테 기술 아이디어 공개하면 내가 권리 보장해줄게 하고 시작했는데 이때 나온 게 공개장, 지금의 특허 개념임. 최초의 영국 특허는 1449년에 스테인드글라스 기술자에게 주어졌고 그걸로 이튼 칼리지 창문을 만들었다는 기록도 있음. 상표는 특허보다도 오래됨. 고대 이집트, 그리스, 중국에서 도자기나 벽돌 만든 사람 표시하려고 도장 같은 걸 찍은 게 시초였고 중세 유럽 길드가 이걸 확장해서 상품 전반에 사용하면서 지금의 상표로 발전함. 상표 등록 기관은 1876년에 영국 런던에 처음 생겼고 그때 1호로 등록된 상표가 배스 양조장의 붉은 삼각형임. 그리고 재밌는 건 미국 대통령 중 유일하게 특허를 낸 사람이 에이브러햄 링컨이라는 점. 배가 얕은 물에서 안 걸리게 하는 장치를 고안했었음. 아이디어 보호라는 게 이미 600년도 전부터 중요한 문제였던 거임.